아, 겁나 차가워. 손 얼 것 같아.
야, 오늘 조예린 텐션 뭐야?
뭐야, 뭐 좋은 일 있어?
사실 나 드디어 자취한다. <laughs>
오, 그럼 이제 열두 시 통금 없어지는 거야?
통금 때문에 소개팅 망칠 일 없겠네.
당연하지. 이제 술 마시다가 분위기 깨고 도망가는 일 없을 거다 이 말이야.
근데 이사갈 준비는 다 됐어?
음, 이사 갈 준비는 다 된 거 같은데 아, 뭐 빠뜨린 거 없나 그게 좀 걱정되네.
물은 잘 나오고?
벽간소음, 층간소음도 확인했고?
에이, 야, 그건 당연히 확인했지.
새로운 남자친구도 준비됐고?
아이, 진짜 선 넘네.
그럼 뭐 다 준비된 거 같은데?
응, 그런 거 같은데 아, 뭔가 좀 아쉽단 말이지.
아니야. 아직 빠진 게 있어. 뭐? 몽글, 집들이 축하 영상 찍어 보내줘야지.
몽글?
몽글은 간단해.
너가 축하받고 싶은 일들을 숏폼 영상으로 만들어서 너가 축하받고 싶은 지인들에게만 링크를 보내는 거야. 그래서 축하로 플을 받을 수 있어. 플을 모아서 몽글 안에 있는 쇼핑몰인 몽글 가게에서 너가 원하는 걸 살 수 있어. 그걸 바로 내 밭축 내 갓선이라고 하지. 내가 받고 싶은 축하, 내가 갖고 싶은 선물.
몽글?
몽글은 간단해.
내가 축하받고 싶은 일들을 숏폼 영상으로 만들어서 내가 축하받고 싶은 지인들에게만 링크를 보내는 거야. 그래서 축하로 플을 받을 수 있어. 플을 모아서 몽글 안에 있는 쇼핑몰인 몽글 가게에서 내가 원하는 걸 살 수 있어. 그걸 바로 내 밭축 내 갓선이라고 하지. 내가 받고 싶은 축하, 내가 갖고 싶은 선물.
아, 아, 고생하셨습니다.
잠깐! 몽글?
아, 그만해 이 새끼야. 할 만큼 했다.
예린이의 첫 번째 자취방 랜선 집들이를 시작합니다. 따라라란 딴 따라라라란 짜잔. 여기가 침대.
처음 사는 집이니까 필요한 게 많겠지?
음, 혼자 사는 집이니까 이것저것 채울 게 많겠지?
짠! 예쁘지?
와,
와! 와, 집 너무 예쁘다.
직접 꾸민 거야?
응. 너네들이 준 풀로 내 맘대로 꾸며봤는데 어때?
짱인데.
그치? <laughs>
이것도?
내가 받고 싶은 축하는 내가 챙긴다. 몽글.